안녕하세요, 쥬시입니다. 오늘은 만들어 놓은 테이블 매트 포장이랑 그리고 게시글을 만들어서 업로드 시켜 볼 건데요. 포장을 하려고 쿠팡에 포장지를 알아봤는데 어, 포장지가 막 백 장 단위로 그렇게 팔더라고요. 근데 그 정도까지는 필요가 없기 때문에 제가 지금 다이소에 와 있습니다. 주차를 해놓은 상태고 들어가서 포장할 포장지를 한번 찾아보고 한번 살펴보고 올게요. 마음에 드는 게 없으면 안 사고, 근데 지금 포장지도 비닐 포장을 할지 종이 포장을 할지 고민되더라고요. 종이 포장이 더 있어 보이고 막 그런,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친환경 이런 거. 포장지를 구매하기 위해서 그 사이즈가 나와 있는 도안을 챙겨왔고요. 그리고 종이든 비닐이든 한번 사서 와보겠습니다. 이게 제일 큰 거네. 투명한 게 아니야. 다이소에서 부직포 봉투를 사왔거든요. 어, 비닐봉투 해가지고 그냥 할까 하다가 비닐봉투도 열 매에 천 원이었고 부직포 봉투도 열 매에 천 원이었는데 부직포 봉투 느낌도 괜찮을 것 같아서 그냥 질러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열 장밖에 안 돼서 제가 총 열일곱 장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 해서 이천 원 썼고요. 그리고 부직포 봉투에 그 테이프가 없기 때문에 이게 너무 귀여워 보여가지고 샀거든요. 곰돌이 박스 테이프? 이거 천 원 주고 샀는데 이걸로 부직포 봉투를 한번 싸보려고 하고, 이제 테이핑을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에 있는 면 뜨개실 이것도 색깔에 이렇게 맞춰가지고 하나 사봤거든요. 십자가 모양으로 한번 묶어다가 주면 어떨까? 라는 생각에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이제 포장하러 가볼게요.
다이소에서 산 이 포장지들로 포장을 해볼게요. 포장을 하기 전에 다림질도 하고 이제 실, 나온 실밥도 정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다림질을 한번 해줄게요. 뒷면에도 확인하고 다이소에서 사온 이 부직포를 한번 뜯어볼게요. 한 장을 빼서 여기다가 넣어서, 어, 입구가 어디지? 아, 여기다. 여기다가 조심조심 접어서 넣은 다음에 한번 포장을 해줄게요. 반틈은 커서 못 넣어서 제가 삼 등분 해서 접을 거거든요. 삼 등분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준 다음에 봉지 하지 않고 부직포로 하기 잘한 것 같아요. 뭔가 은은하게 비치면서 뭔가 좀 있어 보이는데 이렇게 하고 미니 패드도 같이 이렇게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오, 마음에 들어. 곰돌이 테이프 귀엽다. 어떻게 뜯는 거지? 자, 곰돌이를 붙여주고 뒤집어서 귀여운데? 이 정도만 해도 포장이 꽤 귀엽게 나오는데요? 어, 괜찮은데? 너무 잘 고르지 않았어요, 저? 어, 이거 다리미로 살짝 순식간에 사고가. 다행히 안에 제품은 괜찮은데 부직포가 바로 녹아버렸어. 살짝 이거 접힌 부분을 다리미로 조금 해주려 했거든요. 다리미가 끈적거려질 것 같은데 사고 났어요, 저. 어떡해. 녹아버렸어. 갑자기 식은땀이 나네. 버리고 제품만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저 큰일 날 뻔했잖아. 이걸로 털실로 제 생각에는 그냥 십자가 모양으로 이렇게 하려고 했던 거거든요. 짠! 다이소에 포장 리본 파는데도 리본 쪽에도 마음에 드는 리본끈이 없었어. 그래서 그냥 이 털실을 샀는데 생각보다 엄청 얇네. 이렇게. 응, 됐다. 이런 식으로 한번 준비해서 판매를 한번 해볼게요. 어, 괜찮은데? 이런 식으로. 제 책상에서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 촬영을 하고 게시글을 올려야 되기 때문에 촬영은 미러리스로 촬영을 하고 게시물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놓은 테이블 매트를 가지고 왔고 이걸 이제 제 책상에다가 얹어서 촬영을 한번 해볼게요. 책상에 있던 제 테이블 매트는 정리해주고 문제가 없어. 어쩔 수 없이 집에 있는 패드로 한번 찍어볼게요. 아, 마음에 안 드는데. 교과서 책이랑 문제집이랑 교과서를 두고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됐다. 촬영 끝! 이렇게 해서 촬영을 끝냈고요. 너무 간단하게만 찍은 느낌이긴 한데 일단은 이 정도로만 촬영을 해서 사진을 가지고 게시글을 한번 써볼게요. 촬영을 끝내고 사진을 옮겨서 저희 동네 카페에 한번 글을 한번 써볼게요. 원래 카페 관리자분한테 연락을 해서 이렇게 판매를 하려고 했는데 어, 그때 리본을 팔았다고 했던 그 언니 말로는 여기에 판매를 할 수 있는 그런 카테고리가 있다고 해서 어딨지? 개인 판매 구매 공고로 들어가서 한번 팔아볼게요. 여기 보면 사람들이 사과 필요하신 분, 사과 파는 사람, 그리고 인형 판매하는 사람, 개인적으로 그냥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걸 판매하는 것 같아요. 스타벅스 프리퀀시도 판매하고 이렇게 판매를 다들 하고 있는데 어, 여기다가 한번 판매를 해볼 거고 판매 글을 한번 바로 그냥 써보도록 할게요. 제목은 핸드메이드 테이블 매트. 원래는 내일 오전에 게시를 해보려고 했는데 어, 리본을 미리 팔아본 언니의 말로는 아침에 올리면 게시글이 묻히는 느낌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지금, 지금이, 지금이 오후 여섯 시 오십삼 분인데 지금 한번 카페에다가 한번 글을 올려볼게요. 미리 글을 써놨는데 다시 깜빡 잊은 게 없는지 오타는 없는지 확인해 볼게요. 핸드메이드 데스크 매트, 다꾸 매트 판매합니다. 안녕하세요. 직접, 직접 만든 데스크 매트, 다꾸 매트 판매합니다. 어수선한 책상 위 분위기를 바꾸는 패브릭으로 만든 매트입니다. 학생들이 좋아할 만한 원단으로 제작했고요. 교과서나 문제집을 펼쳐놓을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뒷면에는 미끄럼 방지 원단을 써서 책상에 이리저리 밀리지 않도록 해주었어요. 작업실이나 공부방, 개인 컴퓨터 책상에 쓰시면 촉감도 좋고 보기에도 예쁜 책상을 연출하실 수 있어요. 구성은 데스크 매트 한 장, 미니 매트 한 장, 세트 가격 이만 원. 인터넷 가격보다 좀 더 저렴하게 드립니다. 제품 번호 댓글로 남겨주시면 채팅으로 연락드릴게요. 대표 사진을 예로, 예로 주고 원작기 사진, 그리고 장구 체크, 하트 리본, 키티, 오 번 노랑 체크, 육 번 토끼. 끝. 요렇게 사이즈를 게시를 했고, 아이고, 이거, 이거 수정해야 돼요. 아이 이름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책에 아이 이름이 있어가지고 한번 지워보겠습니다. 이렇게 지웠고, 음, 문제집이랑 교과서 올려놓은 거, 펜 올려놓은 것도 같이 이렇게 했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읽는 책 같은 거 올려놓는 거, 볼펜 이렇게 해서 약간 예쁘게 한번 찍어봤어요. 모든 제품 뒷면은 미끄럼 방지 처리되어 있어요 하고 미끄럼 방지 영상을 올렸고요. 다시 이제 마지막 사진 올리고 끝. 근데 제목이 마음에 안 들어서 핸드메이드 데스크 매트, 다꾸매트 판매합니다 따로 했는데 다른 제목을 좀 쓰고 싶긴 하거든요. 데스크 매트라고 하면 잘 모를 것 같아서 어떻게 바꾸면 좋을지. 책상 분위기 바꿔주는 독수리 타포 핸드메이드 책상 분위기 예쁘게 바꿔주는 데스크 매트, 다꾸매트 판매합니다. 이렇게 하고 사진 보여줬으니까 이제 게시해 보겠습니다. 지금 시각은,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일 분. 자, 오후 일곱 시 저녁 시간에 이거 한번 올려보고 반응이 있을지 없을지 진짜 너무 떨려요. 등록해 보겠습니다. 등록. 등록. 헉, 올렸어. 헉, 진짜 올렸어. 큰일 났다. <laughs> 진짜 올려버렸어. 안녕하세요. 이렇게 쭈루루루룩 올렸어요. 어떡해. 진짜 올렸다. 사람들이 어, 반응이 그냥 없지만 않았으면 좋겠다는 지금 생각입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댓글이 얼마나 달렸을지, 그리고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 후기로 다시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러면 안녕. 빠이빠이. 끝났다. 안녕.